이 새벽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역대상 24장은 다윗 왕이 아론의 제사장 가문과 또 레위 지파의 사람들을 성전 봉사 직무에 맞게 제비 뽑아 배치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 아론의 이 제사장 가문, 이 아들의 아들, 아론의 아들이었던 나답과 아비후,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있었는데, 그 중에 우리가 아는 대로 나답과 아비후가 제사장의 역할을 이어서 감당을 하다가 먼저 죽게 됩니다. 그들에게는 자녀가 없었기 때문에 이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 제사장의 직분을 이어서 맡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다윗은 그들의 후손이었던 이 엘르아살의 자손이었던 사독, 그리고 이다말의 자손이었던 아히멜렉에게 성전의 일을 맡기는 그런 직무들을, 여러 가지 일을 맡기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일이었지만 특별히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 또 성전을 관리하는 일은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맡기고 이루어졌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다윗이요, 이 제사장 가문과 레위지파 사람들에게 성전의 일을 맡길 때에 그 방식이 뭐였냐면 제비를 뽑았다라고 합니다. 본문 5절에 보시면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그 직무를 맡겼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제비를 뽑았다라는 것은 단순하게 추첨을 했다 혹은 운에 맡겼다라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 하나님께 맡겼다라는 신앙의 고백이었다라는 겁니다. 단순하게 그저 운에 따라서 추첨에 따라서 그냥 된 것이 아니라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신앙의 고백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일은요, 사람의 실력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사람의 능력을 따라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실력이 부족해도 능력이 부족해도 하나님의 뜻이 계시다면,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 있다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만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우리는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우리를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늘 우리는 이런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라는 고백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런 오늘 본문에 의하면은요, 이 엘르아살과 이다말의 자손들이 나오고 그 중에 대표자였던 사독이 나오고 또 아히멜렉이 나오는데요. 이 두 가문의 숫자를 보면은요, 두 배가량이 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엘르아살의 자손의 어떤 여러 반열 보면 16명의 우두머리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리가 족보에도 보면 시조가 있고 중시조가 있고 이렇게 나누어지잖아요. 이 엘르아살 자손 중에도 16개의 반열로 나누어진다라는 겁니다. 이 이다말은 8개로 나눠졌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숫자적으로만 보면 그냥 2배 정도 차이가 난다라는 거예요. 2배라는 숫자는요, 참 큰 숫자예요. 우리가 그냥 다수결로 한다고 하면 능히 그냥 그 많은 숫자가 더 이길 수도 있겠죠. 세력으로 본다고 하면 우리가 다 독식하겠다라고 요구하더라도 소수인 입장에서는 막아낼 재간이 없습니다. 내가 할 수 있다, 우리가 해야 한다라고 요구한다면 이겨낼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피차 이 제비를 뽑아서 피차 차등이 없이 그 일을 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따라 순종함으로 감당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라고 잠언에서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이 잠언의 말씀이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다라는 것은 내가 잘나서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작정에, 하나님의 섭리에 동참하는 일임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그 하나님의 작정에 섭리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일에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이런 하나님의 일은요, 계속해서 이어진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우리가 이 다윗이 이 성전의 일, 제사장의 가문과 레위지파의 일에 여러 가지 직무를 맡기는 그 장면에 시작을 할 적이에요. 그보다 앞선 역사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1절에 보시면 이 아론의 아들들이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있었다라고 표현하면서요, 나답과 아비후가 먼저 죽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이미 그 앞선 우리가 내용에 보면 나답과 아비후가 자기의 임의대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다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 먼저 죽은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자식이 없었고요. 이 제사장 가문의 어떤 일들이 끊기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었을 겁니다. 아니 그냥 뭐 누군가는 하겠지만 그 당시에는 뭔가 혼란스럽지 않겠습니까? 어느 한 공동체의 리더가 갑작스럽게 사망을 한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이 우리에게 믿음으로 뭐 천국 갔다라고 고백할 수도 있지만 그 남겨진 공동체에게는 혼란인 거예요. 갑자기 제사장이 사라져버린 것이죠. 그런데 그 일 가운데에요, 이 하나님께서는 그의 동생들이었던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준비하셨고, 그 이다말과 엘르아살을 통해서요, 이 제사장 가문이 점점 더 번성해서 나중에는 다윗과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이 세워지고 성전에서 하나님의 일들이 아름답게 질서 있게 만들어가는 보게 됩니다. 사람이 보기에는요, 혼란스러워요. 사람이 보기에는 뭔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사람이 보기에는 끊어진 것만 같습니다. 사람이 보기에는 실패하는 것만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중요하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람은 실패해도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사람은 실패해서 끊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멈추지 않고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도리어 아니 그냥 이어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은 날마다 날마다 더 잘 되어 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나중에 엘르아살은 16개의 반열로, 이다말은 8개의 반열로서 더 풍성하게 더 확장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요, 우리는 뭔가 축소되는 것 같고 뭔가 안 되는 것 같고 코로나가 교회를 점점점 모이지 못하게 하는 것 같고 뭔가 해도 장애물이 많은 것 같고 어려움이 많은 것 같다라고 여겨질지라도 그것은 사람의 관점입니다. 하나님은요, 또 다른 일을 계획하고 계시고 그 일은 더 크고 더 놀라운 일을 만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실패해도 하나님의 일은 멈추지 않고 더 잘 됩니다. 잘 되고 잘 되는 그 역사에 우리가 방관자가 되지 마시고 참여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요, 하나님의 일은요, 순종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져 간다라는 거예요.
오늘 봉독했던 1절에서 5절 이후에 말씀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 역대상 24장뿐만 아니라요, 성경은 곳곳에 사람들의 이름을 나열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족보를 이름을 얘기를 하고요, 어떤 경우에는 대표자의 이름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그냥 여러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이름들을 살펴보면 우리가 잘 아는 이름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새, 다윗, 이름들이 나오기도 하고요, 보아스가 나오기도 하고 룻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에는요, 이런 이름이 있었나? 아니, 왜 이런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지? 발음하기도 어렵고 한 번 듣고 잊어버릴 만한 그런 이름들이 수많은 이름들이 즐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기록된 이름인데 아무 이름일까요? 우리가 보기에는 의미 없이 적혀진 이름처럼 보이지만 사람이 보기에는 어떤 특별한 일을 했거나 위대하거나 거창한 일을 감당한 건 아니지만 맡겨진 자리에서 맡겨진 일에 충실하게 순종했던 그 사람들을 하나님은 잊지 않고 기록하시고 기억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대한민국이라는 그 작은 나라에 수많은 교회 중에 한 교회에 그 이 새벽에 나와서 예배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어찌 보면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수많은 교회 중에 하나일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요, 다 기록하시고 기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큰 자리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빛나는 자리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크고 작음에 있지 않습니다. 높고 낮음에 있지 않습니다. 오늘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자리에 순종해서 신실하게, 성실하게, 충실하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을 기록하실 것이고 영원히 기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만 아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은 몰라줘도요, 여러분, 목사님은 몰라줘도요, 성도님들은 몰라줘도요, 하나님만 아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의 작은 삶의 자리가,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사업장이, 여러분의 자녀들이, 모든 삶의 자리가 하나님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그런 믿음의 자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 주셔서 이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하루의 첫 시간을 말씀과 찬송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사람은 실패해도 하나님의 일은 계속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행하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셔서 우리가 살아가는 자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시며 인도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부터 정성으로 올려드린 천사 찬양대의 찬양을 기억하여 주셔서 날마다 은혜가 더하게 하여 주시며 더욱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그 자리와 찬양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새벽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성도들, 우리 성도들의 눈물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오늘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기도의 제목들로 나아가지만 이 기도의 제목이 이제는 찬송의 제목되게 하여 주시고 간증의 제목되게 하여 주시고 감사의 제목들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